안녕하십니까. 인자학 강사 이호석입니다. 윤석열 인생과 이호석의 인생 무엇이 다를까요? 윤석열의 인생은 초대운의 인생입니다. 이호석의 인생은 쪽박운세입니다. <laughs> 인간적으로는 윤석열이가 대운을 타고났죠. 그리고 이호석이보다 탁월하고 또 그 모든 면에서 윤석열이가 이호석이보다 탁월하죠. 이호석이는 윤석열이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윤석열의 인생을 계산해 보면 부럽습니다. 눈물 나도록. 이호석의 인생에 비하여 윤석열의 인생은 초대박입니다. 초대운이죠. 이호석이가 두 번 죽었다 태어나도 바꿀 수 없는 운명입니다. 운명학적으로 비교가 안 돼요. 또 인생도 비교가 안 돼요. 윤석열이는 이호석이가 따라잡을 수 없는 상대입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요약하면 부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윤석열의 인생을 꼽아본다면 이호석이는 자살하는 게 맞죠. 뭐 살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개고생하면서 살 바에야 죽는 게 낫지 않습니까? 한강에 뛰어들면 다 끝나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호석이가 과연 불행할까요? 불행하죠. 윤석열에 비해서. 그런데 윤석열보다 행복한 것이 있죠. 무엇일까요? 인자학입니다. 저는 인자학 강의할 때 행복하고 인자로 동행할 때 행복합니다. 그리고 인자를 떠나면 윤석열이가 부럽고 인자와 함께하면 이호석이가 행복합니다. 오늘 이 강의가 조금 이상할지 몰라도 운명학적으로 이호석이는 불행합니다. 윤석열이는 행복합니다. 그러나 인자학적으로는 이호석이가 행복합니다. 아시죠? 이호석이는 인자학 강사입니다. 인자학을 강의할 때 행복하고 인자로 동행할 때 행복합니다. 그리고 모든 개고생이 순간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인자를 만나는 것뿐입니다. 땅에서는 윤석열이가 이호석이 우위를 날고 있지만 죽음 이후에는 이호석이는 천국에 입성해서 인자로 누릴 것입니다. 영원토록. 잠시의 고난은 받아들여야 되죠. 운명이라 해도 맞고 숙명이라 해도 맞아요. 그러나 인자학을 강의하는 나는 영원한 것을 잡았고 그것을 추구하죠. 그리고 인자로 영원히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영적인 부분과 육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육적인 행복은 윤석열이가 이호석이보다 월등합니다. 영적인 행복은 윤석열이보다 이호석이가 월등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없을까요? 윤석열이가 인자학을 깨닫는다면 두 가지를 다 갖습니다. 그러나 이호석이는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나에게는 부귀영화가 운명처럼 떠나가 버렸거든요. <laughs> 그런데 윤석열이가 인자학을 깨닫는다는 것도 이호석이와 부귀영화를 얻는 것만큼 어렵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방송을 들으신다면 구독하시고 강의 들으세요. 그리고 토론하십시오.